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 일 차 전도 여행을 다녀온 이후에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이방인 할례 문제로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열렸고 회의를 통해서 야고보와 사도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적어서 모든 교회에 알렸습니다. 이런 문제가 해결되자 바울은 바나바에게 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믿게 된 제자들을 돌아보자고 건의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수행원 마가의 동행의 문제로 다투게 되었고 서로 헤어져서 각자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바울은 실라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걸어서 다소를 지나서 더베와 루스드라에 도착합니다. 루스드라에서 제자 디모데에게 할례를 주고 그도 함께 전도 여행에 동행하게 합니다. 그들은 여러 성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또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된 사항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일행들은 계속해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무시아까지 갔습니다. 아시아의 길이 열리지 않자 그들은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곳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드로아로 갔습니다. 그날 밤에 환상으로 바울에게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습니다. 그러자 길이 열렸습니다. 바울과 일행들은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하고 마게도냐로 출발했어요. 그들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다음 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로 갔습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첫 성이고 또 로마의 식민지라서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회당이 없어서 기도처를 찾다가 강가에 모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때 루디아가 믿게 되었습니다. 루디아가 바울과 일행을 집으로 초대해서 그 집에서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에서 귀신 들려서 점치는 아이에게 있던 귀신을 쫓아내었는데 이 일로 인해서 그 아이의 주인들이 바울을 고발하였고 바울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옥문이 열리고 바울과 실라는 도망갈 수 있었지만 그들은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통해서 간수장과 그 집에 복음을 전했고 그로 인해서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일행은 빌립보를 떠나야 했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빌립보를 떠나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서 데살로니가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회당이 있어서 그들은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삼 주 만에 반대 세력들 때문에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데살로니가를 떠나 베레아에 도착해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의 사람들보다 친절하고 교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을 반대하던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바울을 따르던 사람들은 급히 바울을 아덴으로 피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베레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바울은 아덴에서 혼자서 그 일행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화가 나서 회당과 장터를 다니며 그들과 논쟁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것을 조롱하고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실망한 바울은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갔습니다. 고린도에서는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 그들과 함께 일을 하며 안식일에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얼마 후에 실라와 디모데가 돌아오자 바울은 더욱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반대자들 때문에 두려움과 실망하고 있을 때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힘을 얻어서 일 년 육 개월을 고린도에 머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작은 소동이 일어나자 바울은 수리아 교회로 돌아가려고 계획을 합니다. 얼마 후에 고린도를 떠나서 바울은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고 배를 타고 에베소로 갑니다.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함께 갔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고 만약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다시 오겠다고 약속을 하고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가이사랴로 가서 예루살렘 교회로 갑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한 바울은 그들에게 안부를 묻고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여기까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행은 에이디 사십구 년에서 오십이 년까지 약 삼 년이 소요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행 경로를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